안녕하세요. 색소폰벙커 최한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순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추석 명절 잘 보내고요.
네.
오늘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한번 회원분들하고 같이 또 맞춰봤습니다. 어떻게 보내셨어요, 추석 때?
추석 때 그냥 아들네 집에 갔다가 맛있는 거 해먹고 또 아들이 쌍둥이 낳았어요.
네. 맞다. 손주 오셨죠?
예, 한 5일 전에.
네.
그래갖고 애기들 보고 그러고 와서 음악실에 왔지요.
네, 그러셨구나. 전화가 오네요. <laughs> 좀 이따 할게. 네, 그러셨구나. 저도 서울에 어머니 아버님 집에 갔다가 시골 갔다가 2주 동안 보내고 어제 잠깐 저녁 때 잠깐 나와서 세팅 해놓고 오늘 나와서 또 해보는 거예요.
네. 네.
네, 너무 그냥 하는 거 없이 또 3, 4일 그냥 금방 가네요.
그래요.
그죠?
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.
예, 예. <laughs> 다행히 이번에 또 이렇게 차는 많이 막히지 않았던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잘 다녀왔습니다.
아유, 음, 네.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안 가서 그리고 사람들이 정부의 책에 그렇게 하니까 또 따라주고 그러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하는데 큰일 났어요.
그동안 연습 못 하셔가지고 오늘 한 곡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해봐야죠. 그래도.
조금 <laughs> 할 줄 몰라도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오늘 수암 색소폰의 최순아 여사님 울어라 열풍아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. 네, 준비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최순아 여사님 울어라 열풍아 너무 감사하게 잘 들었고요. 오늘 뒤에 회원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악기 연습하시는 소리들이 같이 믹싱이 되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